세계선교 복지신문방송 시청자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을 중심으로 사명자의 삶, 사명자의 삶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복음을 전할 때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자기가 체험한 것을 간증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사도 바울처럼 회심의 체험보다 더 깊은 인상을 주는 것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야말로 교회와 성도들을 파멸시키기 위해 온갖 모진 핍박을 가한 장본인이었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의 회심은 이웃나라로 피신간 교인들을 잡기 위하여 다메섹으로 간 도중 일어났습니다. 사도 바울은 밝은 빛을 보았고 빛이 하도 밝아 타고 가던 말에서 바로 그 자리 땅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때 하늘에서는 천지를 진동하는 우렁찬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소스라치게 놀란 바울은 주여 뉘시니까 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그때 주께서 말씀하시길 나는 네가 핍박하던 예수라. 이 천둥 같은 음성은 사도 바울의 삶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사도 바울은 예수 교인들을 잡아 죽이고 핍박하고 고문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파괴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줄 알고 착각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회심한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크나큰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에게 가서 어둠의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미혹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나를 위하여 평생 동안 평생 동안 충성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의 사명은 하나님의 축복이요 크나큰 선물이 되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주신 명령과 사명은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열심히 선교에 힘을 써야 하겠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주신 삼 대 사명에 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세상 사람들의 눈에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람이 어둠 속으로 걷다 보면 위험이 따르고 나중에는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제멋대로 세상을 사는 사람들은 어둠에 거하는 자요, 실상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는 사망에 이른 자들입니다. 때론 점성술에 빠지거나 점을 치는 사람들 또한 어둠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 기독교를 그럴듯하게 모방하여 자칭 내가 예수라, 보혜사 성령이다 하는 사이비 종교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들 또한 어둠에 잡혀 사망에 이른 자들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가서 그들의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눈을 뜨고 빛 가운데 거한 우리는 기도와 전도 그리고 영혼 구원을 위하여 어둠에 있는 사람들을 구해내야 합니다. 이것은 절대적인 사명입니다. 불신자들을 전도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울러 우리는 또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 멸망의 자리에서 영생으로 들어가도록 인도해야 하는 사명자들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빛이요 우리들의 마음을 환하게 밝혀주시는 아름답고 온유하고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저들로 하여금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권세로 돌아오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육안으로 눈에 보이는 세상만 믿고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는 불신자들에게 전해야 됩니다. 계시록 십이 장 칠 절 보면 천사장 미카엘과 용의 싸움을, 싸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의 성령의 세계와 사탄의 세계로 나누어지며 두 세계가 서로 더 많은 사람들을 자기 세계로 이끌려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 작금에 벌어지고 있는 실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선택권이 있어요. 하나님, 즉 예수를 믿을 것이냐 아니면 내 멋대로 살다가 지옥에 갈 것이냐, 자기 자유의지. 여러분, 사람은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예수 믿으십시오. 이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세계 즉 예수를 믿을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사탄의 세계 즉 불신자로 살 것이냐, 둘 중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양당 간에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주의 종님들과 일꾼들을 통하여 말씀과 성령으로 불신자들을 이끌며 또한 반대로 사탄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통하여 자기 백성들로 만들려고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영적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만 짊어진 것이 아니고 우리의 옛 사람을 청산하고 마귀의 종된 아집을 깨뜨리고 죄에서 해방시켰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우리의 옛사람을 죽고 성령으로 새 사람을 입은 거듭남을 명심하고 마귀야 떠나갈지어다 하고 단호히 명령해야 합니다. 우린 자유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자유를 얻은 평화로운 자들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현세적 기업과 영원한 기업이 존재합니다. 요한 삼서 이 절은 현세적 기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예수께서 피를 흘리신 이유는 죄의 옛사람을 멸하기 위함만은 아닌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가시관을 쓰신 이유는 죄로 말미암아 가시와 엉겅퀴를 제거하기 위함입니다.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고 발길질을 모진게 발길질 당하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양손 양발에 대못박 십자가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그것들은 다 우리의 연약함과 그리고 질병을 짊어지시기 위하여 그렇게 희생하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질병이 있습니까? 주님을 피를 의지하십시오. 그 피는 질병도 고칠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공포와 어둠과 불안, 시기, 질투, 염려, 가난, 저주를 파멸시킬 수 있습니다. 예수의 보혈은 그만큼 셉니다. 사탄은 예수의 보혈 앞에 벌벌벌벌 떱니다.
아멘.
얼마나 무서운지. 나사렛 예수는 물러가라. 우리는 항상 입으로 신을 해야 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을 유업으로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을 널리 전하는 크리스천이 되길 바랍니다. 복음을 전파보다 더 귀한 일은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삶은 생각보다는 그리 길지가 않습니다. 요 며칠 전에 권력과 온갖 부경을 누린 고 전두환 전 대통령께서 돌아가셨는데 그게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람이 다 부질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믿는 게 최고의 보배요, 최고의 가치요, 최고의 영광인 것입니다. 어디 저 하늘나라 갈 때 뭐 돈이라도 가져갑니까? 빈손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던 전두환 전 대통령도 말입니다. 삶은 생각보다 짧게 우리는 빨리 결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숨 붙어 있을 때 예수를 믿어야 돼요. 숨 떨어지고 나서는 안, 시간이 없고 이미 끝난 겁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내일 일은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그렇죠. 우리가 내일 일을 어떻게 합니까? 오늘도 이렇게 모여가지고 시청자 여러분 방송이 나가고 있는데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여기에 비록 많은 수가 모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김정수 사모님과 우리 이금재 집사님, 얼마나 김민규 전도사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는 예배는 사람이 많고 적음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너희 두, 둘, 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함께 있다고 분명히 주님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복을 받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 너희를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뜬구름처럼 그냥 살다가 안개처럼 없어지는 것이에요.
음.
짧은 인생에 우리는 부지런히 전도해야겠습니다. 또 얼마 전에 우리가 방송 사역을 열심히 하시던 이기본 목사님께서도 소천하시고 또 숲 이어도 선교사님께서도 다 코로나로 이렇게 소천하셨는데 안개입니다, 여러분. 안개예요. 그 안개처럼 사라졌잖아요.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을 우리는 묵상하며 예수를 잘 믿는 것이 보배라는 것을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 제가 하고 간곡히 비옵나니 각각 교회 나가셔서 예수를 꼭 믿으십시오. 여러분, 지옥은 여러분 상상 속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지옥에 한번 떨어지면 견딜 수 없는 그 불에 불이 타고 막 이리 뒹굴고 저리 뒹굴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간곡히 비옵나니 가까운 교회 나가셔서 꼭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명자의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선, 선포하였습니다. 우리는 사명자입니다. 아버지, 사명자로서 그동안 전도하지 못한 죄, 사랑하지 못한 죄, 용서하지 못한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사명자에게 맡겨진 삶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는데 값지게 사용되는 사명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